나나나나나. 애꾸야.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애꾸가 영상 켜니? 일단 안녕하세요. 애꾸의 엄마입니다. 오늘은 이제 멀티플레이 하면서 이제 영상 이제 있잖아요. 영상 오늘 처음 올린 건데 이제 좀 익숙해졌어요. 영상 세상에 갇혔습니다. 좀 살려줘. 유리가 안 만져져. 아, 안 되겠다. 애꾸라도 만지면서 놀아야지. 아, 아빠는 언제 오지? 아, 영상 속에 갇혔어. 편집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것저것 하는 게 많지만 뭐 또 그럴저러? 아, 얘가 화장한 거 들키면 어떡하지? 아, 맞다. 영상 키고 있었지. 아, 안녕하세요. 잠깐, 오늘의 컨텐츠 생각났다. 휴대폰에 갇힌 것처럼 말하기. 잠깐만, 아빠가 보인다. 아빠가 보인다. 아빠 일로 와봐. 아빠 일로 와봐. 아니, 아빠 일로 와보라고. 소리 안 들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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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봐. 무서워. 빨리 와보라고 했다. 3, 2, 1. 아빠 일로 와. 아빠 일로 오라고. 일로 와. 그래, 일로 와. 아빠, 내가 편집할 때 모자이크 해줄 테니까 아빠도 같이 폰 속에 갇히면 안 돼? 일로 와. 그냥 얼굴 안 나오게 하자. 제발. 아빠, 나 실망시킨 건 아니지? 빨리 일로 와. 그래. 아빠도 같이 이거 액괴 만져. 아니, 아빠 이렇게 만지라고. 재밌게. 한 손으로 말고 두 손으로 꽉 꽉 꽉 꽉. 아니, 아빠 대충 만지면, 대충 만질 거면 내 화면에서 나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 안 보여, 아빠? 죄송해요. 우리 아빠가 성격이 좀 이상해가지고 이런 걸 싫어하거든요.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스트레스 풀어야지. 스트레스. 내 애기였잖아. 그냥 애기인 줄 알았는데. 이제까지 내가 아기를 만지고 있어도, 미안해. 화장 지워졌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인구. 질질질질질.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tension up! Tension도 up! 아, 혹시 지금 제 목소리가 안 들린다면 제가 제 목소리를 좀 더 높일 수 있는데요. 아, 마이크 하나 추천하시는 분들은 마이크 하나 추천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은 너무 목이 너무 아프니까 쉬는 시간 좀 주실래요? 이제야 살았다. 아, 맞다. 유튜브 찍고 있었지? 잠깐만요. 제가 지금 너무 서툴러가지고 목도 아프고 그래가지고요. 아, 조금만 조심해 줄 수 있으실까요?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아니면은 더 이상 뭐 하지 않을까요? 기대가 됩니다. 끝날 거면 좋아요. 끝나지 말라고 하면 구독, 조회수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이제 안녕. 다음에 만나요. 띵동.